이 두 개의 셀에 있는 값을 요거를 B가 A로 가고 A가 B로 오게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수식으로 하면 어떻게 돼? 수식으로 여기다 하나 샘플로 하나 만들어 보자고. 카피해서 브이비하고 요거하고 같이 해보자고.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뭐 유효성 검사 목록을 하나 달아볼까? 데이터에서 유효성 검사 목록. 그래서 여기를 리스트를 X하고 Y라고 그럴까? X하고 Y라고 그러고 이렇게 해보자고. 그러면 여기서 이게 X고 Y다. 그럼 요거를 요것을 요것이 X면은 이렇게 이렇게 수식을 줘야 되나? 이렇게 해서 if 이것이 X면은 B를 주고 그렇지 않으면 A를 준다. 뭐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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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요거 요 옆에 셀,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긴가? 여기 여기가 여기가 A면은 B가 되고 B면은 A가 된다. 이렇게. 그러면 요거 X를 Y로 바꾸면은 이거 바뀌네. 이렇게 바뀌네. 이렇게 바뀌네. 그지? 아, 근데 이거 참 별로 재미, 브이비에이를 한다고 하면 이거 재미가 없잖아, 이거. 그지? 수식이 또 들어있고. 그렇지? 요걸 브이비에이로 하면 어떻게 될까? 한번 해보자고. 여기다가 요걸 이름을, 이름을 A 언더바라고 하고 요걸 B 언더바라고 하자고. B underbar. 항상 이름을 지어주는 게 편리하다 했단 말이지. B 이름을 지어주자고. 그럼 여기다가 버튼을 developer에서 insert 버튼 Alt 키 누르고 싹 그려놓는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어, swapping이라고 그럴까? Swap new new. 그럼 여기에서 Range, range A underbar underbar는 이게 이렇게 이걸 A하고 B하고 이렇게 바꾸려면 어떻게 바꾸지? 허공중에다 띄워놓고 바꿀 수도 없고 어디 뭐 임시 창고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변수가 필요한 거야. dim stemp라고 하자고. As string 이렇게 해줘야 그러면 stemp는 stemp는 range range a underbar로 하고 그리고 range a underbar는 range b underbar로 하고 그 다음에 range b underbar는 stemp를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stemp에다가 임시로 저장을 했단 말이야. Range a underbar에 있는 것을 요 임시 변수에다 담아놓고, 그러니까 임시 그릇이지. 그러니까 작업을, 이 변수라는 게 작업을 원활히 하기 위한 임시 뭔가 다 정보를 담아놓는 그릇이라고 생각하면 편하다고 그랬잖아. stemp에다가 range a underbar에 있는 걸 담아놓고, 담아놨어. 이제 이게 어디야? 도망 안 가. 여기 딱 이제 여기 저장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range a underbar에다가는 range b underbar를 직접 이렇게 싹 전달해버리고, 그러면 이제 range b underbar가 어 자기가 있던 값을 a underbar한테 줬단 말이야. 그럼 얘는 또 어디서 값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Range b underbar는 바로 여기 range a underbar에서 저장했던 stemp를 여기다 갖다 쓰면 되는 거지. 아, 그래서 변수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변수가 필요해. 이거, 이게 없다고 치면 어떻게 하겠어? 어떻게 바꿀 수가 없잖아. 그지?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그럼 이제 요거를 그냥 클릭하면은 여기 바뀌지, 이렇게. 아, 요렇게 되는구나. 어, 간단하네. 수식도 없고. 그지? 이건, 어, 뭐, 복잡하잖아. 여기 수식이, 응? 여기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여기도 들어가 있고. 그지? 어, 이거 아주 깨끗하네, 깨끗해. 깔끔하잖아. 그지? 어. 근데 이렇게만 해도 좀 재미가 없잖아. 여기, 어, 뭐 수식으로도 되는데, 뭐 이걸로 그냥 하면 되는데, 뭐, 어, 브이비에이까지 뭐 쓰고 그래. 어, 그렇게 툴툴거릴 수가 있단 말이지. 아, 난 그런 거 VBA 골치 아파. 아니야, 아니야. 이거 수식으로 잘 되는데. 그러면 색깔을 A일 경우에는 빨간색 바탕으로 하고, B일 경우에는 파란색 바탕으로 해라. 그러면 어떻게? 색상을, 색깔을 칠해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어? 어, 그러네 또 그게. 어, 그럼 이거 수식 가지고는 안 되는 거네. 그렇지, 수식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브이비에이로만 할 수 있는 거다. 아니, 그지? 여기에서 이걸 가서 보자고. 이렇게 해서 가서 봐. Assign macro 가가지고 Edit. 여기 이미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건 Edit가 활성화되어 있어. 이게, 이게 만약에 여기 procedure가 없을 때는 New지만 이때는 Edit야. 지금 연결이 이미 돼 있잖아. 근데 이걸 다시 좀 수정을 하겠다 이거지. Edit. 이렇게. 그러면 Edit 하면은 여기에서 여기 바탕색을 말이야. 바탕색을 내가 잘 모르겠어. 바탕색을 잘 모르겠어. Selection, selection 조금 올릴까? Selection. 이렇게 올리고 selection interior color index는 삼으로 한다. 여기 선택한 부분 삼. 어, 빨간색이 들어왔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오 번으로 한다. 아, 파란색이 들어왔네. 아, 그렇게 되네. 이 색상을 이렇게 알아보면 돼. Color index. 그 range 개체의 인테리어 속성의 color index 속성. 인테리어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인테리어 개체를 가져오는 속성이지. 인테리어. 인테리어는 뭐냐면 바로 셀이 갖고 있는 바탕 개체야. 바탕 개체. 그러니까 이게 엑셀은 전부 개체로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야. 개체. 그래서 전부 개체 개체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지워버리고 빨간색은 삼 번이고 파란색은 오 번이다 하는 걸 알았단 말이야. 이게 셀이 두 개란 말이야. A underbar도 있고 B 언더바도 있단 말이야. 그리고 하나하나 A underbar 가지고 조건 따져가지고 빨간색으로 할 거냐 파란색으로 할 거냐 정하고 또 B 가지고 또 뭐 또 따져야 되고 그러는 거 어, 번거롭잖아. 그래서 순환문이라는 게 또 필요한 거야. 어, reduce 함수에서 순환문, 순환문 하는 순환문. 그래서 순환문을 하나 또 써보자고. 그래서 변수를 하나 선언하자고. dim rx as range, range 타입 개체 여러 개의 셀을 하나하나 순환을 하기 위해서 알엑스라는 순환 변수를 range 타입으로 만들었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For each 어, rx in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어, range A하고 range B하고 합쳐놓고 그걸 두 개의 셀을 가지고 하나하나 순환을 시킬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해도 방법은 다양한데 range A underbar에 요거를 resize, resize라는 것은 사이즈를 확장하겠다 이거야. resize, resize. 그래가지고 여기서 행방향은 생략, 열방향으로 두 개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셀에 접근할 수가 있지. 두 개의 셀에. 그래가지고 여기에 요거를 하나하나의 셀, 셀을 순환하겠다 해서 cells라는 집합체를 사용하는 거야. 가만있어 봐. 너무 어려워지는 건가? 아, 이거 괜히 해가지고 이것도 생활 엑셀이 이거 어, 이런 거 아닌데 이거 자꾸 저 VBA 가지고 하지. V 딴 저기 시리즈로 만들지 자꾸 뭐 저기 이거 생활 엑셀 헷갈리게 만들지. 이렇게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해, 해, 해. 아무래도 하는 건데 뭐 무슨 고급, 초급, 중급이 어딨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Next, next. 이렇게 하자고 하자고. 그러면서 이제 익숙해지는 거지. 여기서 range A 요, 요게 지난번에 이렇게 해서 지워 잘라놓고 잘라서 이렇게 해서 단축적으로 이렇게 해서 A underbar 이렇게 해서도 어, 접근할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이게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점을 딱 찍잖아. 뒤에 이 range 개체가 갖고 있는 자원이 나타나질 않아. 단축적으로 어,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다시 아까 잘랐던 거 다시 붙여놓자고. V 이렇게 해서 range 에이원이라고 해서 하는 것이 그러면 여기 여기서 보면 이거는 이거는 점을 딱 찍으면은 밑에 이 range 개체가 갖고 있는 자원이 딱 나타난다고. 속성도 나타나고 method도 나타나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 쓸 수가 있지. 그럼 여기서 resize 딱 알이만 쓰면은 여기 사이즈가 딱 나타나지. resize 여기 요거 요거. 아, 그래가지고 여기서 열 방향으로 두 개. 그러면 A, B 두 개의 셀에 접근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cells라는 것은 요거를 순환하기 위해서 cells라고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여러 개의 셀이다 이거지. 여러 개의 셀을 하나하나 RX 가지고 접근을 하겠다 얘기야. 그러면 그러면 얘기가 쉬워지지. If 알엑스가 알엑스가 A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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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n else end if. 그러면은 A면은 알엑스의 interior color index 요거는 삼 번. 그리고 그 다음에 B, 여기 else 했으니까 A가 아니고 B면, 그지? 알엑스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if 함수에서 어, true 부분이 요 바로 위에 A를 따진 거고, 어, 어, if 함수의 논리식 값이 false일 경우에는 요 else 쪽에서 처리하는 거지. 그 어, 워크시트 함수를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생각하면 돼. Interior color index는 오 번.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폰트 색깔은 여기에서나 여기에서나 파란색 바탕에다 빨 그리고 빨간색 바탕에다 전부 그 문자는 흰색이 되어야 되겠지. 그러면 요거는 그냥 if 블록에다 집어넣지 말고 그냥 rx font color index는 이 번. 흰색이야, 이게. 그럼 된 거지. 이거 된 거야. 그럼 이제 이걸 쭉 클릭을 해봐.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좋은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지? 간단하지만 재밌잖아. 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수식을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이거 저기, 저기, 저기 조건부 서식을 하면 되겠는데요? 어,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지. 조건부 서식을 또 하면 되긴 되지. 근데 이렇게 쌈박하게 안 되지. 그지? 이렇게. 좋잖아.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